바로 이 전장 육 장 마지막에서 사람들이 신랑을 향해서 신부의 마음이 흔들리지 말 것을, 신랑을 향한 신부의 마음이 흔들리지 말 것을 요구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 칠 장에 들어서서 신부가 춤을 추는데요. 이 춤은 기쁨의 춤입니다. 그리고 신랑에게 헌정하는 춤이죠. 그 춤에 신랑이 신부의 춤에 감탄을 자아내는데 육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. 육 절입니다. 사랑아, 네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, 어찌 그리 화창한지 즐겁게 하는구나. 여기에 지금 신랑이 그 춤을 보면서 하는 표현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, 아름답다는 표현이죠. 이 아름다움은 정말 발, 매력적으로 밝다는 뜻입니다. 그리고 어찌 그리 화창한지, 화창하다, 유쾌하고 즐겁다는 것입니다. 신랑이 그 춤을 보고 기뻐한다는, 즐거워한다는 것이고, 어, 특별히 그 즐겁다라는 표현은 뒤에서도 반복이 돼서 즐겁게 하는 춤이다, 기쁨의 춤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사랑받는 그 모습이 여기서 어, 드러납니다. 내면이 아름다워서 매력적인 모습, 어둡지 않고 유쾌하고 화창한 모습, 그리고 기쁨이 넘쳐서 그 기쁨으로 인해서 우리 다른 사람에게, 특별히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사람, 이것이 바로 밝고 매력적이고 아름다운 가진 신부의 모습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믿음 생활하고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반대의 모습은 음탕한 모습이죠. 어둡고 부정적인 그런 모습들. 세상 사람들은 어떤 사건을 볼 때 항상 부정적으로 봅니다. 그리고 어두운 생각부터 하죠. 오늘 우리의 하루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긍정적이고 밝고 우리 스스로 매력적이고 아름다운 그런 모습을 드러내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그런데 여기서 이 신부의 모습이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? 우리가 보면은 십 절 말씀입니다. 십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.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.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.
자, 신부는 신랑의 사랑을 느끼고 신랑에게 속하였다, 이렇게 고백합니다. 그것이 바로 이제 안정감이죠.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도 늘 변함없이 그렇게 우리에게 주어집니다. 그리고 우리도 그 사랑 안에 거하게 되죠. 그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귀한 놀라운 연합이 늘 우리의 삶 속에, 우리의 모습 속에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기쁠 수 있고 매력적일 수 있고 아름다울 수 있는데, 이 주님의 사랑을 늘 확인하지 않으면 우리는 어두워지고 부정적이게 됩니다. 우리가 주님께 속하다는 것을 깨닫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기를 소망합니다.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우리의 살아가는 힘이 여기서 나올 것입니다. 우리의 모습이 부정적이지 않고 기쁨으로 주님과 동행하니 이 세상에 살아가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순간순간이 두렵지 않고 또 어떤 도전이 와도 담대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. 내일이 걱정되지 않고 우리의 모든 일들을 우리 주님께서 이끌어가 주실 것입니다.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주와 함께 하기 때문에 이 모든 삶은 어둡지 않고 기쁨의 삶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우리는 그 삶을 통해서 춤을 추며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리는 예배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. 이 충만한 기쁨을 오늘 하루 누리기를 소망합니다. 오늘 하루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시간들, 천국 가는 그날까지의 모든 삶에서 그 기쁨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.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서 오늘 평안과 기쁨의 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.